주님이 주신 땅으로 한 걸음씩 나아갈 때에 수많은 적들과 견고한 성이 나를 두렵게 하지만 주님을 신뢰함으로 주님을 의지함으로 주님이 주시는 담대함으로 큰 소리 외치며 나아가네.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. 그날에 주께서 말씀하신 이제 내가 주님의 이름으로 그 땅을 취하리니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. 그날에 주께서 말씀하신 이제 내가 주님의 이름으로 그 땅을 취하리니.
울면서 씨를 뿌리러 나가는 자는 정녕 기쁨으로 그 단을 거두리로다 라고 하나님께서 친히 약속해 주셨습니다. 이 모든 그 과정들이 마치 씨를 뿌리는 그 시간이라고 생각하고 또 겪어야 될 여러 가지 과정을 생각해 보면 울면서 씨를 뿌리러 나간다라는 말이 더 실감됩니다. 그러나 우리 가운데 모든 것을 이루어 주시는 주님께서 우리 모두를 통해서 틀림없이 그 결과물을 주시리라 믿습니다.
주시는 담대함으로 큰 소리 외치며 나아가네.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. 그날에 주께서 말씀하신 이제 내가 주님의 이름으로 그 땅을 취하리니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. 그날에 주께서 말씀하신 이제 내가 주님의 이름으로 그 땅을 취하리니.
전주북부교회 착공식 화이팅!
화이팅!